60년 경력의 쉐프께서 직접 만드는 최고의 초밥 드셔보셨나요? 네, 군산시 나운동 한화생명 뒤편에 위치한 나운 초밥집인데요. 네, 항상 넉넉한 손맛으로 고객들에게 인정받고 있는 곳입니다. 네, 가격에 비해서 화려한 코스 요리들이 가득한 곳이고요. 네, 최씨 고집이 내세우는 맛있는 초밥과 네, 푸짐한 사시미 스페셜을 저렴한 가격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멋쟁이 형님과 저는 사시미 코스를 즐겼는데요. 네, 가장 먼저 구수한 전복죽, 네, 기름장과 함께 준비된 전복회, 네, 싱싱한 생굴, 네, 바다의 향이 가득한 멍게, 탱글탱글한 초밥, 네, 초밥과 함께 즐기는 장국, 네, 고소하고 담백한 삼치구이, 네, 꼬소운 광어뼈구이, 네, 양념장과 함께 세팅이 된 더덕튀김, 네, 매콤한 회무침, 네, 고소하고 바삭한 생선 돈가스, 네, 아주아주 쫄깃하고 고소한 광어회와 도미회를 비롯하여 네, 여러가지 정갈한 밑반찬들이 끝도 없이 펼쳐지고요. 네, 기본으로 세팅되는 뚝배기 매운탕까지 계속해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나운 초밥에서 꼭 드셔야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네, 초밥이면 초밥, 복어탕이면 복어탕, 활어회면 활어회, 네, 무엇 하나 손색이 없는 품격이 다른 코스 요리들을 맘껏 제대로 즐기실 수 있는 나운초밥, 네, 꼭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아주 두툼한 광어회인데요. 네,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고 아주 쫄깃한 식감이 아주 맛있고요. 네, 이번에는 도미회, 네, 초장에 듬뿍 찍어서, 오, 광어회하고는 또 다른, 네, 색다른, 네, 맛인데요. 더 부드럽고, 와, 입안에 정말 게눈 감추듯 막 사르르 녹습니다. 와, 도미회가 또, 네, 별미고요. 이번에는 네, 싱싱한 우리 생굴. 네, 역시 생굴은 언제 먹어도, 그리고 네, 이렇게 전복회를 네, 또다시 기름장에 찍어서, 오, 그다음에 생선 돈가스. 와, 정말 여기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진짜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와, 네, 이거 회 무침. 와, 와, 여기 나운초밥 정말 좋습니다. 대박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네, 더덕구이가 되겠습니다. 오. 와, 여기 정말 이렇게 더덕 향이 입안을 막 확 자극하고 고소하고 네, 바삭한 네, 더덕구이. 오, 양념장에 찍어 먹는데요. 와, 진짜 별미네, 별미. 오? 삼치구이. 오, 지금 소주 한 4병째 먹고 있는데요. 한 오늘 여기 형님, 멋쟁이 형님이랑 한 10병 먹을 것 같습니다. 와, 정말 좋습니다.